네, 오늘 은혜 나누시기를 소망하는 본문의 말씀은 출애굽기 4장 18절에서 21절 말씀인데, 말씀 봉독은 생략하고 출애굽기 4장 18절에서 21절 제목을 준비된 모세라는 제목하에 피차 전하고 들으며 잘 받게 모시되어 지혜자의 회중의 채찍처럼 임하는 시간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가 세상 일을 함에 있어서도 그렇고 주님의 일을 함에 있어 준비가 필요합니다. 준비된 자세가 필요하다는 것이죠. 준비 없는 일은 실패에 도달할 때가 많이 있죠. 세상 사람들도 직장 5년, 10년, 20년, 특히 한 30년 하고 나면 뭐 거의 60, 빠르면 50대 후반 60에 도달하지만, 그렇지만 젊은이들도 직장 생활을 하다 보면은 내 사업을 하고 싶을 때가 있지만 실패 준비하지 않고 또한 30년 이상 직장 생활을 하고 나와도 퇴직금 2억, 3억, 많게는 5억, 기타 비상자금과 합쳐 5억, 3억, 5억 이상을 쉽게 사업을 하다 날려버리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하물며 우리 하나님 일을 함에 있어 특히 복음의 사역을 준비하기 위해서는 준비 없이는 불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등장하는 모세는 광야를 통하여 많은 어려움을 경험하게 되고 낙심도 할 때가 있었습니다. 이제 본문을 보면 모세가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하는 장면이 나오게 됩니다. 출애굽기 4장 18절에 그러나 모세는 준비된 자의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이런 준비가 있어야 여러 과정을 차근차근 밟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첫 번째 중요한 것은 인내의 시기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인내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목회자로 또는 성도로 믿지 않는 미신, 구습탑에 빠져 있다가 우리가 하나님을 믿게 돼도 그 가정에 왜 하나님을 믿는데 이렇게 우리 집에 우환이 있나 하지만 하나님과 잡신과의 관계에서 하나님이 끊어버릴 것을 끊어버리지 않는다면은 잠시 동안 우리 가정에는 세상적인 모습에 우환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거기에 굴하지 않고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며 나아갈 때 그 가정이 진정한 세상의 육적인 복이 아니라 우리 가야 할 진정한 본향의 영적인 복을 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광야에서 오랜 시간 지내오면서 준비된 모세는 이처럼 하나님의 사역자로서 성품을 갖추고 마음 자세를 갖추기까지 인내의 세월을 보냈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인내의 세월이 필요할 것입니다. 우리가 10대, 20대, 더 나아가 30, 40대 많은 인내를 통하여 지금 50, 60, 70대 접으로 하나님의 일을 요사이는 70대가 왕성히 하는 때입니다. 자기 본인의 나이에 0.8을 곱해 보십시오. 60세이신 분이 계시죠? 이 중에 우리 뭐 이렇게 6, 8이 48, 48세, 만으로 47세, 생일 안 지나서 46세, 내 나이에 0.8을 곱하십시오. 그 세월으로 돌아가서 내가 더 큰 일을 할 것인지, 아니면 이 시대가 100세, 120세대라고 하는데 저희가 이전보다는 0.8을 곱할 때 우리의 현재 나이가 0.8을 곱한 나이가 우리의 남은 인생 주님을 향해 할 수 있다는 남은 여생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때를 기다리지 못하고 성급한 판단으로 내 마음대로 시도하다 보면은 시행착오를 겪게 되는데, 하나님 안에서는 시행착오도 나쁜 것은 아니지만 준비된 데서 나아가서 하나님께서 이제 가거라, 이제 준비하거라, 목회의 길을 나가거라, 집사, 서리 집사에서 안수 집사, 장로의 직분을 임직을 받아 더욱 주님의 일을, 교회 일을 감당하며 목회자와 동역하는 너희 삶을 감당하기 위해서 장로의 직분과 집사, 안수 집사의 직분과 권사의 직분을 주시는 것입니다. 또한 인내 시간 다음에는 교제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놀고 즐기고 친교하며 차만 마시고 우리가 재미있게 노는 것이 친교가 아니라 나와 하나님과의 준비 시간, 교제 시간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와 교제하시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 오늘 나 여기 오늘 몇 시 어디 나가서 뭘 하고 어떠한 계획으로 나아갑니다. 하나님께 보고드리고 인사드린 것이 우리가 교제도 될 수 있고 기도의 시간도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저녁에 아버님을 뵙기로 했지만 여러 가지 오후에 가서 간단히 간식을 나누고 왔습니다. 제 최소한의 도리일 뿐입니다. 저녁 시간을 갖지 못하더라도 오히려 긴 세월을 통해 모세는 하나님과 교제하면서 지낼 때 사역자로서의 참된 준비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때로는 사람으로부터 모함을 받기도 하고 핀잔을 받기도 하고 하찮게 대접을 받을 때도 더러는 있지만 나 자신의 자존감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설 때 하나님은 우리를 사용해 주시고 쓰인다는 것입니다. 목수가 대패를 잘 준비하고 톱을 준비하고, 오늘날은 콤프레셔 장비 좋은 게 많죠. 원반 각도자. 도구 장비가 잘 준비될 때 일감을 가지고 재료를 가지고 일을 목공, 인테리어, 실내 장식을 이뤄 나가는 것입니다. 하나님도 우리와 교제가 필요하고 우리의 준비된 시간을 통하여 우리를 사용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꾼으로, 장비로, 기계로 우리를 사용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부르심의 음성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우리가 꼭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다 성경에 기록하여 주셨습니다. 그래서 성경을 읽다 보면 아, 이거구나, 나에게 와닿는 말씀을 내가 읽고 더 나아가 요절을 외울 수 있으면 좋고 그 말씀이 하나님의 음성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교제가 무엇인지도 모르는데 어떻게 일을 합니까? 그런데 그들은, 하나님의 자녀들은 자신의 생각대로 일을 할 때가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자기가 한 일에 만족하여 내가 이 정도쯤은 되겠지라고 내 스스로 교만할 때가 많이 있지만 성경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다, 넘어짐의 앞잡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나는 오늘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 책임져 주십시오. 하나님과 동행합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공급해 주시는 그 힘으로 골로새서 3장 그 말씀을 임하여 오늘 나아갑니다. 주님, 나의 발걸음이 복된 발걸음이 되게 하옵소서 할 때 하나님과 나의 긴밀한 친밀한 교제가 있을 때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세워주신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과 교제하는 시간을 가질 때 일의 시작과 내용들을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이러이러한 지혜와 명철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첫 번째는 인내의 시간이 필요하다면 두 번째는 교제의 시간이 필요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세 번째는 성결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내가 깨끗해지고 내가 참신한 믿음의 생활을 준비할 때 하나님은 나를 사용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사역자로서 준비되기 전에 인내의 시간과 교제의 시간이 있어야 됨에 불도 하나님 더 나아가 성결의 시간을 요구하신다는 것입니다. 또한 여기에 성결의 삶이 준비되어야 일을 시작할 실제적 준비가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말로는 그럴듯하게 하지만 행함과 믿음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고 야고보서에서 우리가 익히 알고 있죠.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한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잠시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와 같은 인생 속에 오늘도 하나님 일을 우리가 선포하되 말씀드리되 우리의 행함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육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라고 말씀하고 있죠. 성결해야 한다는 것은 완전한 삶의 준비가 있어야 함을 꼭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단지 일을 시작하기 전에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구별된 삶의 자질을 지녀야 한다는 것입니다. 모세가 자식에게 할례를 시행해야 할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이제 공식적으로 하나님의 사역을 시작하기 전에 자신에게 소속된 모든 것을 새롭게 해야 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사도 바울이 내가 이제 일곱 집사를 세우며 말씀과 기도에 전무하겠다고 사도행전 6장 4절에 육사, 육군사관학교처럼 말씀과 기도에 전무하겠다는 말씀처럼 고백한 것처럼 저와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일은 이제 이처럼 든든한 준비가 필요합니다. 세상 건물, 건축물도 기초가 튼튼해야죠. 그런데 어떤 사람도 이런 준비를 등한시합니다. 저도 등한시하여 실패한 때가 있었습니다. 단지 자신이 열정 하나로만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덤벼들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이 정한 시간과 방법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시작, 사역자는 준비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의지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손길이 오늘도 나를 사용해 주실 그 시간을 위하여 우리는 오늘도 준비하며 시간을 주님께 할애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루에 최하 9시간 기도가 아니라 기도가 2시간, 3시간 하면 열심히 하는 분이죠. 뭐 5시간, 6시간 하면 더 좋죠. 말씀을 쓰고 보는 시간 4시간, 찬양을 물론 2시간을 계속하는 건 쉽지 않지만 하루 저는 엊그제 333을 한번 또 고백해 봤습니다. 333. 찬양 3시간, 말씀 3시간, 기도 3시간. 꼭 3시간이 아니어도 9시간을 333. 말씀을 4시간 보고 쓰던지, 기도를 2시간 정도 3시간 드리던지, 찬양을 2시간을 계속 못 드려도 틈틈이 2시간 정도. 최하 9시간. 괜찮죠? 누구든지 실천할 수 있는 시간입니다. 세상의 젊은이들은 직장을 가기 위해 1시간 반 걸리는 거리를 1시간 전에 일어나 준비하고 가면 2시간 반이 걸리죠. 올 때도 또 1시간 반이 걸리죠. 최하 3시간에서 4시간을 소비하면서 직장을 다녀오는데, 저희는 교회가 집에서 또는 예배당이 집에서, 가정 우리 제단이 집에서 멀지 않다면 하루에 9시간 정도는 충분히 낼 수 있다고 봅니다. 말씀, 기도, 찬양으로. 더 할 수 있는 분은 12시간 정도도 가능해요. 우리가 이 하나님께 준비되고 우리의 꽉 차고 밀도 있는 시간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소망합니다. 인내의 세월을 거쳐 하나님과 교제하고 나의 성결된 시간을 가짐으로써 실제적인 준비가 다 되었을 때 하나님은 오늘도 너를 사용하겠다. 운동장에서 다른 박질하여도 상 타는 이는 하나라고 그랬지만, 우리가 혼자 1등을 할 수 없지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상 타는 자, 고린도전서 9장 24절처럼 운동장에서 다른 박질하여도 오늘도 상 탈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의의 면류관 디모데후서 4장 7, 8절, 영광의 면류관 시들지 아니하는 영광의 면류관 베드로전서 5장 4절, 생명의 면류관 야고보서 1장 12절과 계시록 2장 10절의 그 약속을 오늘도 쟁취하여 저와 여러분들이 때로는 내가 발을 헛디딜지 몰라도 말을 실수하여 넘어진 일이 없도록 하나님과 동행하며 오늘도 승리하는 순복음 선교TV와 갈멜산 순복음 교회가 되어서 오늘도 주님 앞에 쓰임받아 우리가 한 동력체로서 모였다 공기의 진동만 떨고 가는 것이 아니라 호흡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우리는 찬양밖에 드릴 게 없어 찬양을 드립니다. 이 같은 우리 같은 죄인 하나님 찬양을 드릴 뿐입니다. 시와 찬미를 드릴 뿐입니다. 우리의 말씀을 드릴 뿐입니다. 하나님 받아 주옵소서. 모세와 같이 준비된 자가 되어 주님의 남은 여생 감당하기를 소망합니다. 잠시 기도드릴 때 잘 바뀐 못이 된 것을 믿으며 가야 할 본향을 소망하는 대망의 시간이 된 줄 믿사올 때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